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리뷰를 해볼 계정은요, 제 집자 쉐끼 계정입니다. 제 집자 쉐끼 계정에 들어왔고요. 무려 원래 거불덱을 하던 친구인데 이 친구가 무려 오늘만 얼토츠를 다섯 개를 만들었는데 그중 세 개가 육진이에요. 예, 그중 세 개가 육진이고 두 개가 오진인 상황인데요. 음바페 육진을 붙였고요, 발베르데 오진을 붙였고요, 더브라이너 오진을 붙였고요, 반데이크 육진을 붙였고요, 테오 오진까지 붙였습니다. 아, 오진이 세 개고 육진이 두 개네. 이렇게 준비를 해줬고, 원래 이 친구가 이제 거불덱 자기가 그 거래불가 덱에서 거불 짱짱팀을 자기가 꾸린다고 했는데 다 구라였습니다. <laughs> 거불 맞다고? 야, 이게 어떻게 거불이야? 바로 거래 쌉 가능이구만. <laughs> 형이 사서 거래 가능인 거 보여주면 되겠다고? 아, 이거를 사가지고 누른다? 백성아 누른다. 나 진짜 누른다 그랬다. 도망가! 아, 근데 이 친구가 진짜 웃긴 게 뭔 줄 알아요? 이 친구가 저기 옆 게임 있잖아요, 피파 온라인. 피파 온라인에서 구단가치 십구 등이에요. 여기다가는 현질을 많이 안 해서 찍었어. 이 구단가치 육백오 조라는 금액을 현질을 거의 안 하고 찍은 금액이란 말이에요. 근데 우리 게임에다가는 돈을 졸라리 쓰고 거불덱에서 자기가 짱짱맨이 되겠다고 해놓고 막상 게임을 하다 보니 답답했는지 네, 거불을 다 부셔버렸습니다. 네, 얼토츠로 다 바꿔버렸고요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불 친구들을 제가 산화를 좀 해달라고 하는데 맛있겠다. 어떻게 터트려야 맛있게 터트렸다고 소문이 날까? 자, 갑니다. 다 박살내버릴게. 거불 카드들 터져주고, 만약에 거불 카드들 붙으면은 다시 거불팀으로 가는 거 보여주자고? 나쁘지 않은 생각인 것 같아. 자, 리셋 칠진. 다들 칠진 붙였는데 왜 이렇게 분위기가 싱숭생숭하냐고? 약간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붙어도 기쁘지 않은 약간 그런 카드랄까. 자, 리셋 팔진 갑니다. 슛. 이거 터트리고 얼토티 육진 세 명 갑니다. 터지고, 솔직하게 형은 테오 에르난데스 하나 딱 붙이고 싶다. 자, 그러니까 벨링엄 덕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붙으면은 오조 삼천억 더브라이너 육진 갑니다. 슛. 자, 그 다음에 벨링엄 육진. <laughs> 벨링엄 육진. 여러분 참고로 정말 붙이고 싶습니다. 예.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린 건데 저는 붙이고 싶어요. 자, 사조 칠천억짜리 벨링엄 육진. 슛.
휴. 자, 아무튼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예. 음바페 육진 십강 육십삼 투쿤, 그 다음에 벨링엄 오진 구강 육십 투쿤. 뭐야, 더브라이너는 뭐 사진 뭐야 이거. 테오 오진 팔강 육십 투쿤, 반데이크 육진 팔강 육십 투쿤 해가지고 우리 대가리들도 궁금하실 거 아니겠습니까? 뭐 대가리들도 한번 같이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바페부터 스탯 대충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대갈림퐁 저거 혹시 그 스부 뭐예요? 대갈림퐁? 오야, 오 나이스 테오. 요! 야, 크루이프 밀어 제끼는데? 와, 이거 어떻게 나? 아니 잠깐만, 나 어차피 안 들어가겠구나라고 생각하고 화면 꺼져도 가만히 있었는데, 와, 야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땄냐? 뭐? 아니 반데이크 상대로 헤딩을 땄는데? 바스토니야, 넌 할 수 있어. 너는 레이카르트보다 나은 사람이잖아. 그렇지. <laughs> 반데이크에 약간의 도움이 있었습니다. 미치겠어 나 진짜. 이 게임 콜 진짜. 까비. 게임이 이상한 거야? 애들이 아픈 거야? 뭐야? 아까부터 자꾸 저런. 와! 테오 나이스 커팅이다 진짜. 그렇지. 에이, 좋은 게임. 아, 근데 저 벨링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빵! 이야! 비켜! 세레머니 할 거야 이 자식아. <laughs> 이야! 아, 시원하다. 앙키보찌. 이거 이거 진짜 개쩌는 것 같아. 와, 아니 진짜로 저 날도 버릴라고요. 아, 이거는 이거 쓰니까 와 진짜 저 거북두 새끼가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진짜. 와, 이거 진짜.
벨링엄도 진짜 부드럽네요. 어, 기존에 나왔던 게 이제 마에스트로였잖아요. 근데 이제 이게 스나이퍼가 볼 컨트롤은 안 올라가서 아, 이 부분 때문에 살짝 그래도 좀 체감 차이가 있지 않을까 했는데, 아, 이것도 진짜 너무 괜찮습니다. 뭐 수비 가담, 공격 가담, 체감, 빌드업 다 괜찮네요. 예, 벨링엄도 진짜 너무 괜찮았고요. 덕배도 제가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은 슈팅을 못 해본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, 근데 어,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확실히 체감을 비교를 하자면 벨링엄이랑 덕배를 체감을 비교를 하자면 그래도 벨링엄이 좀 더 가벼운 느낌이에요. 예, 벨링엄이 좀 더 가벼운 느낌이고, 그 다음에 테오가 이제 말디니를 살 필요가 없습니다. 예. 아니 물론, 아 물론 백삼십 말디니를 쓰고 계시면 그냥 쓰시면 되는데, 아 이거는 어, 수비적인 안정감도 되게 좋고, 그 다음에 뭐야 오버래핑도 좋고, 그러니까 말디니가 좀 약간 무겁잖아요. 그래도 풀백치고는 좀 그래도 체감이 좀 있는 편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 플레이하는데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쓰시면 되겠어요. 아 이거 진짜 좋다. 그 다음에 반데이크는 그냥 반데이크입니다. 아 죄송해요. 우와 반데이크 개쩐다라는 그런 게 없어요. 매번 나오니까 반데이크를 매번 경험하잖아요. 그냥 맨날 먹던 그 맛이야. <laughs> 아무튼 저는 여기서 그래서 여러분께 추천을 꼭 드리라고 한다면 음바페, 벨링엄, 테오. 그래서 음바페랑 벨링엄이랑 테오가 저는 만족도가 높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오 육진 한번 누르자고? 야, 이 정도로 칭찬했으면 붙어주지 않을까? 오케이, 난 이 계정에서 딱 그거 누르면서 오늘 마무리 지어야겠다. 자, 푸트리 아마 제가 봤을 땐 푸트리 자세가 이제 곧 제 자세가 될 것 같고요. 예, 런하는 자세. 그 다음에 이 얼빠진 날도 얼굴, 어, 곧 제 얼굴이 될 것 같고, 이게 여러분 얼굴이 되게 돼요. 헉, 와 진짜 하나도 못 붙이고 헉, 헉. 어, 딱 이렇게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아무튼 저는 오늘 이거 누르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폭죽 받아라! 폭죽 들어간다!